안쪽으로 오니까 더 편하지.
응.
그건 좀 치명적인 거 아니야?
하!
소사 날에 홍룡이 안 잡힌 오류가 있다고? 난 이게 그냥 사람들이 장난을 지어낸 거지 찐인지 잘 모르겠네.
깼어!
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? 안 낚였다는 오류를?
모르겠어.
유영진이 깐 것도 아니고.
어. 뭔데? <laughs> 씨발.
저 밑에 뭐야?
아, 어이없어.
<laughs> 야,
야, 죽어, 이 새끼야.
해골치고는 굉장히 코어가 좋은데?
아, 어이없어, 씨. 엉덩이 괜히 두 대 쳐맞고, 씨.
엉덩이 달컹달컹.
어이. 야, 더 세. 나와, 이 자식아.
내가 또 똥꼬 맞는 거야?
아니거든. 안 맞을 거거든. 대기 탈 거거든. 에스타 하나 빨고, 저 뭔가.
아, 씨발, 이거 오징어 잡기 왜 이렇게, 뭐야, 저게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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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저렇게 생겼냐? 야, 야, 나 다크소울하면 나 소리 존나 지를 것 같은데, 무서워서.
아이, 재밌어.
어머,
아이, 맛있어. 아이, 맛있어.
어머.
아이, 안아줘요. <laughs>
조유.
I love you.
안아달라.
I love you. 우와, 씨발, 뭐 저런, 오, 씨.
아이, 맛있어.
너무 징그럽게 생겼어.
어, 개 징그러워.
왜, 진짜. Delay.
가드를 들고 삥삥 돌아 막. 그래야지 얘 엉덩이를 뒤잡기를 하지.
어! 너무하네. 뭐야, 이거? 야, 비켜. 쌍놈의 새끼들. 이게 맞는다고?
이걸 산다고?
오, 뭐가 문제지?
아, 왜? 아니, 왜 이래, 진짜. 아니, 너만 그런 거 쓰지 말라고. 에스트 좀 먹자, 진짜. 아유, 씨발, 이게 재귀니야, 서커스단이야. 아우.
이게 맞는 건가?
뭐지? 나 이렇게 지붕 위로 다녀야 되는 거야? 혹시 제가 다크 소울이 아니라 그 어쌔신 크리드를 하고 있는지?
예.
과연 아, 싫어.